화이팅.
파이팅.
힐 빠지고.
주방 주방 바로 주방 바로 줘.
어이구 밀렸는데 이유.
아이, 아니, 팔!
어.
<laughs>
<laughs>
에너지 팔!
아, 자리.
그러요.
잘 빠졌어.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잘해필, 잘해필.
라인 채워놨다.
이속 봤지?
라인 채워놨다.
라인 자, 라인 자.
이속 봤지? 이속 봤지?
힐 먹는 중, 힐 먹는 중, 힐 먹는 중.
양키 이속 봤지?
맞돌.
아, 라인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나이스 나이스 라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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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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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키 더가.
더가 더가 더가
양키 집에 가!
어, 갔다 와.
양키 집에 가! 양키 집에 가!
망치 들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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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구리 앞에 김구리. 저 안 되겠다.
내 발로 야타 불격 댄스. 버튼 안 먹어요, 님들? 어,
아!
걔 본인 야탈 때 보자. 뒤졌다, 이제.
수면 바지.
아무나 안 밀어요.
예, 어차피 같이 할 거예요.
무조건 해야지.
주방 줘도 돼, 주방 줘도 돼.
다 넣었어. 와, 미친 양키. 김양키.
아, 아, 아.
나이스 미친 양키 미친놈. 나이스 미친 양키 나이스 미친놈.
미양 미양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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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양키.
나이스 미친 양키 나이스 미친. 나이스 미친놈 나이스 미친놈.
이 새끼 미친놈인가, 진짜.
가자 가자 가. 야야, 김구리 잡아 김구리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야, 뒤에 라인 있어.
나이스.
아, 이 새끼 올라가 보노.
뒤에 라인.
우리 컷. <laughs>
아, 씨. 아, 현영아 살려줘.
어, 욕한다 욕한다 욕한다.
애들 우리 여기 온 줄 모르는데?
우리 자리에 이 층 옥상.
왔어.
오케이, 우리 자자 있어요.
What the fuck.
주방 줘도 돼.
오, heal ban shit. 주방 나이스.
톨 있어요, 톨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자, 자폭이 없네요.
맞아, 있다며.
어, 자폭 안 쓰는데? 오, 쉣. 아!
방벽 없다.
아, 나
어?
망치 피해야 돼.
남강열이
망치 피해야 돼.
에휴.
밀었어.
루시우 뭐하세요?
아니 근데 우리 자자 왜, 왜 안 던지셨지?
깜빡한 듯.
아씨. 알았어. 예. 아, 남강렬 진짜.
아, 남강열 빡시게 하네.
아, 시, 시끄러워, 이씨.
오케이, 망치 뽕참 우리 거의.
중인데요.
아, 정신 사납다, 진짜.
선생님 막판이야?
괜찮아요.
나이스! 가자.
아, 나이스.
<laughs> 막판 아니야.
주방, 주방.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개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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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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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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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못 들어갔다.
진짜. 포기 때려, 포기 때려.
아씨!
아니, 이속 받고 돌진하니까 졸, 존나 빠르네.
아니
<laughs> 포기나 교통사고 당했는데?
<laughs>
개웃기다네.
잠깐, 잠깐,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야, 이속 돌진 개쩐다.
응. 얘 에너지 많나?
우리, 어, 많아, 많아. 우리 유튜브.
가을 밀어.
야, 이거 일단 줄게, 일단 줄게.
<laughs>
풀어줄게.
얘 송환한데? 나이스. 양키 오늘 돌아? 돌아? 미양 미양.
양키 미친놈.
아, 아, 아.
나이스 양키.
근데 라인 안 죽이냐?
아, 주먹 잘못했다, 주먹 잘못했다.
라인 안 죽이냐?
오케이, 오케이.
솔 솔.
나 왜 안 누웠냐?
나이스 솔 나이스. 아! 아 누가 라인 데려갔어.
왜안 먹냐?
<laughs> 씨. 나이스 나이스. 이속이야 이속이야.
방금 정신 존나 막네.
야.
야, 일어나, 이.
아. <laughs>
화물 밀어주세요.
뭐야, 이거.
아 디바 디바 디바.
뭐야?
아, 뭐야.
화물 밀어주세요.
아니, 누가 내 때리고 있어. 랩 해보지만, 김지씨가 내 때리고 있어, 이씨.
예.
맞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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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돌.
<laughs>
으으으으.
화물 밀어주세요. 아니 화물 밀어서 밀었겠다 진짜.
솔 다이브.
나이스.
솔 다이브. 우리 우리 자리할게요. 어 미친 건가?
<laughs>
나이스 나이스. 뽕라인 치워.
짬뽕 내려야 돼.
짬뽕이한테 뽕라인 치워. <laughs>
나, 씨. 낑겼다, 내, 씨.
야 김미친놈, 야 김미친놈, 야 김미친놈.
나이스.
케어해, 케어해, 도와달라.
없어 없어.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야,
안 되겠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아, 빼자, 빼자.
비트 또 타는데?
양키야.
나이스.
아, 야, 광열이 뒤에. 우리, 아, 우리 아나 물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비트 들어갈까?
나이스.
비트 집 들어갈까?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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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비트.
나 백.
가면, 가면 찍어줄게, 가면 찍어줄게. 어, 뭐야.
어, 나이스 비트.
나이스. 어쩌다 보니.
<laughs> 나이스.
아!
아씨!
방벽, 방벽 안 들어, 씨.
아! 비트 누가 찍으래?
와 우리 팀 뭐해?
아, 뭔 이속이야.
이속 이속. 디바님 이속 디바님 이속.
헐.
어 바, 반갑고. 어 똥말이야.
아, 미친놈인가?
어? 현영이 긴장했나?
<laughs>
아, 에너지 채우자.
어, 컷, 뭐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어, 나이스, 뭐야?
야, 가, 야, 가, 야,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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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미친 가, 미친 가.
내가 백개피 만 내가 만들 내가 만들었어.
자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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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거기 데리고 가.
야, 자리야. 오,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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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키, 김양키.
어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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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나이스.
야, 이거 디바 좀. Nice.
야, 하나 있지 않아?
아나피 아나피.
오케이, 오케이.
어우 어우.
거기 데리고 가.
Nice, nice.
<laughs>
<laughs>
야, 이봐봐. 돌진 존나 막네.
근데 그 와중에 다 걸린 게 개폭이야.
<laughs> 존나 웃기네. 아니, 아까 이속, 이속에, 솔직히 말해서 존나 웃겼다, 이거. 진짜 교통사고 나가는 것 같았어.
너 웃기다 이거. 그래 왜 기분 안 좋은데?
어, 현영이랑 팀대서 아니야?
응.
왜 잘하고 있잖아.
양키 양키 come on 양키 come on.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You left 오케이? 아니 그거 몸 보여주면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몸 보여주면 어떡해.
쟤 모른다.
안다 디바 보인다 저거.
저 앞에서 보고 있겠나?
아니 아니. 에?
지금 대구 갈까? <laughs>
이 새끼 차단.
어떻게 패로 패로 갈까?
나, 난 오른쪽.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케이.
둘 다 먹힘.
그니까.
<laughs>
자방 빠지고.
어, 디바님 그거 무슨 포지션인가요?
주방 줘야 돼.
아, 에너지 많다 에너지 많다 에너지 많다 들어와 에너지
오케이, 오케이.
에너지
방벽 별로 없다.
많다.
맞나 에너지 맞나 에너지 맞나 에너지 맞나.
아 가방은 없어.
네 까비.
주방 있다.
주방 뺐다, 주방 뺐다, 주방 뺐다. 얘 먹자. 어, 라인, 얘, 라인 일 주세요.
왼쪽 자리야.
나이스.
아 디바 그만 맞아. 뭐야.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어 루시랑 싸워서 죽는데.
어, 이러면, 어, 야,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나이스. 우리 하나 누구야?
어, 나이스.
나이스.
음식 보러 가지 마세요. 루시오 그
뒤에 루시우 있거든? 뭐야?
짬뽕, 짬뽕. 아, 잠깐만, 나 못 막아줘, 짬뽕.
딱봉 내가
아!
어?
아니, 뭐하냐? 아, 개 던지네?
아 살려 들어왔는데.
어?
뭐래.
그럴 수 있어.
어?
어, 뭐야.
아 개던지네 우리 하나.
아, 우리 왜, 아, 우리 왜 이래, 다.
아니 나는 괜찮았거든?
뭐래? 아.
왜?
괜찮아, 얘네 몰라, 얘네 몰라, 괜찮아.
세발 빠짐?
아는데?
야, 다일벤, 다일벤. 와, 양키 또, 야!
디바피, 디바피.
김양키.
양키 미친놈 양키 미친놈.
야, 뒤에 뭐 돌지 않았어?
앞에 다 정면 다 정면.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방 없는 거.
나, 나, 방벽 오백.
나 비타 오백.
아, 진짜 최악인데?
아니, 니 뭐, 학교에서 뭐, 두들겨 맞았나? 왜 없어?
아 오늘 학교 아니 학교 씨발 개늦게 맞춘다니까.
아, 딱 걸렸노? 어떻게 알았지?
어이 그만 맞으세요.
다 따온다.
어?
아, 안 쓸게요.
안 돼. 왜 안 써요?
그쪽밖에 없는데 왜 써요?
어. <laughs> 우리 장뽕이 말이 없어졌어.
아, 너 때문이야.
네.
가자.
앞에, 앞에 막자, 앞에.
주방 줘도 돼?
서울 있어요.
잠시만. 힐 밴 빠진 것 같은데?
음.
우리, 우리 안 하자, 안 하자. 겜, 겜, 겜. 이거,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어요.
이거, 이거 자리야, 이거 자리야 좀.
디바필, 디바필.
이속, 이속.
안 나갈게, 안 나갈게.
우와, 미쳤다, 이거 명장면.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아, 이거 뭔가 안 좋은데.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양키야! 나이스.
나이스 비트, 나이스.
<laughs>
오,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뭐.
여, 여, 여기서, 여기서 하자, 여기서.
아, 미쳤다, 미쳤다.
어, 우리 디바 너무 앞에 가 있지 마.
으아, 또 사과 먹어줘, 씨.
아, 디바님 너무 맞지 마요. 메, 메타 터져 계속.
우리 디바 마이크만 뜨고 소리가 안 들려. 버그인가?
하고 있는데?
아, 씨, <laughs> 못 들었어.
오케이. 나도 말 안 함.
음, 음. 그러면 빠지고.
주방 줘.
주방 얘네 빠지고. Nice!
먹었어요?
Oh, shit. Oh, shit. Nice, nice. 양, 김, 김양키.
어, 나 탄다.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얘네 라자디.
이거 좀.
장뽕아, 나 초월 있어. 앞에서 해봐.
망치, 망치 온다, 망치 온다.
완벽펑. 여기 자리야 볼래? 자리야 볼래? 자리야 패스.
나이스 패스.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아이, 씨발, 이 새끼 뭐야.
아, 나 또 자.
아니, 뭐하냐?
나이스 루시우. 아, 죽을 뻔했잖아.
아, 개 던지네, 진짜.
어이, 내가 지금 개, 개잘하고 있는데.
아,
어이, 그럼 내 탓한다고? 안 해?
아, 생존 오반데.
아, 잘할게요.
아,
뭘 하지 마세요.
얘 망치 썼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보단 많을 것 같아. 다 폭스로 오겠는데?
저, 저 초월 없어요.
정 뺐다, 얘네.
알아요. 얘 공 너무 많아. 어, 나와, 나와, 나와.
우리 자리야.
짬뽕이 나와. 나이스.
나이스, 나노.
자리야, 자리야.
저 잠깐 버티고 튀네. 초월 있어요.
오케이.
선생님, 저 초월 있어요.
어, 나 제압. 나이스.
아니, 괜찮아. 이거 라인, 라인만 볼래? 라인 볼래?
나 힐 밴?
우리 라인도 봐주세요.
하! 야, 힐 밴이라 말하지.
아, 쏘리.
아유, 아니야, 아니야. 쟤.
어, 나이스. 이기인데? 사복 맞으면
아, 라인 개피!
어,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이거 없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미친.
방 안에 자리야 있다.
오, 요걸 막네.
제가 다 했어요.
자리야, 필.
루시우, 뒤에 루시우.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